불길 같은 성신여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옵소서. 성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현수 청년이라고 합니다. 참된교회에 온 지 이 년이 돼갑니다. 네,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서 있, 서 있는 이유는 제가 만났던 하나님을 나누면서 여러분들 중에 한 명이라도, 한 분이라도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어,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아멘.
네, 어, 제 가슴 아픈 일이, 일을 당한 것이, 어, 훌륭한 일도 아니고, 어, 잘하는 일도 아니기에 간증을 주저했습니다. 어, 청년부 목사님 설교 중에, 어, 하나님 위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기도해 보세요 라고 말씀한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어, 하나님, 저는 아시다시피 가진 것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제가, 어, 과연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나 하나님 위대함을 너의 경험으로 사람들에게 알려라. 그래서 간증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네, 저는 대한민국 충청남도, 충청남도에 있는 한 바닷가 마을에서 무교 집안에서 바닷가 마을 무교 집안에서 삼형제 중에 첫째로 태어났습니다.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평범하게, 어, 공부 열심히 하면서 살아오다가, 네, 하, 아버지의 해외 발령으로 제가 인도네시아로 갑자기 떠나게 되었습니다. 어, 인도네시아에 있는 인도 국제학교에서 고등학교 삼 학년을 다니게 되었어요. 어, 첫째 날 등교 때 교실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어, 수업을 알리는 종이 울리고, 그리고 복도에 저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너무 두려워, 영어도 못하고 너무 두려워서 그러고 있었는데 저기 앞에 교실에서 한 한국인 같이 생긴 남자, 남자 학생이 나오더라고요, 갑자기. 그래서 제가 막 뛰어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시간이
네. 그래서 이제, 네. 그래서 학생이 나오길래 제가 이제 물어봤습니다. 이제, 어, 도와주세요. 제가 지금 교실을 못 찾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잘 알려주, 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수업 끝나고 저를 데리고 학교를 이렇게 다 돌아다니면서 친절하게 친구들 알-, 소개도 시켜주고 막, 예, 많이 도와줬습니다. 저의 베스트 프렌드가 돼주, 돼주었습니다.
네, 그 알고 보니까 그, 그 친구가 친구의 아버지가 목사님이셨어요. 네, 그래서 그 친구 덕분에 외롭지 않고 즐겁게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에게 이 주 후에 유스코스타라는 것을 한다고, 그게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막 놀고 같이 찬양하고 막 노래 부르고 막 춤추고 사박 오일 동안 같이 이렇게 자고 놀고 하니까 거기를 한번 가보자고 저한테 네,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친한 친구니까 흔쾌히 네, 가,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이제 그 친구 교회 소속으로 가게 되었고, 그리고 거기에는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집회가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었을 때, 어, 어, 다다르고 있었을 때 이제 궁금한 게 생겨서 막 그것을 진짜 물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다 끝나고 목사님께 달려갔습니다. 막 뛰어가서 목사님께 여쭈었습니다. 목사님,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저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친구 따라 그냥 왔습니다. 근데 제가 갑자기 궁금한 게 너무 생겨서요. 그래서 이제 뭐, 어, 그래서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어, 궁금한 게 뭐니? 그랬더니 이제 제가 강사님들이 설교하실 때마다 어느 때는 하나님이라 그러고, 어느 때는 예수님이라 그러고, 또 어느 때는 성령님이라고 하, 한다. 이제 그래서 그게 왜 똑같은 사람인 것 같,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근데 왜 그렇게 다르게 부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목사님께서 정말 크게 웃으셨습니다. 웃더니 막 웃더니 너 진짜 짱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야, 어떻게 너가 교회도 안 다니는 놈이 그런 걸 궁금해하냐? 교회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그거 안 궁금해. 근데 너가 궁금해하다니 정말 와, 대단하다 하면서 이제 저에게 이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그게 이제 삼위일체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네, 그것을 제가 듣고 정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교회를 다니, 다니자, 하나님을 믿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저에게 이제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로 인해 정말 기뻐하실 거야. 너, 너는 진짜 축복받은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를 지켜주실 거란다 라고 말씀하시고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이게 저의 신앙생활 시작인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모르니까 그냥 열심히 목사님 말씀 듣-, 듣고 열심히 노래 부르고 좋아하니까 찬양만 열심히 따라 부르고, 네, 그렇게 그러면서 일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저는 이제 이곳, 이모가 계시는 이곳에 뉴저지에 오게 되었습니다. 대학교에서 이에스엘 공부를 하던 중에 이천십이 년 일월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집에서는 하루 종일, 집에서 하루 종일 공부를 하고 새벽 열두 시에 바깥 공기를 쐬고 싶어서 밖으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제가 살던 지역에는 조용하고, 조용하고 차도 많이 안 다니는 한적한 백인 동네였습니다. 돌아다니면서 계속 길을 건너던 중에 저는 차에 치여 쓰러졌고, 어, 정신을 잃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죽어버렸습니다.
제가 다시 눈을 떴을 때는 하얀색 천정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살았네. 여기 어디지? 병원이구나. 네. 그렇게 고개를 막 힘겹게 막 돌리면서 병원이, 병원인 걸 확인하고는 제 몸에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한번 봤더니 몸에 이제 여러 선들이 막 이렇게 꽂혀 있었습니다. 약 그 에스에프 영화에 보면은 외계인 이렇게 꽂혀 있듯이 약간 생체 실험 이렇게. 네. 그래서 네, 그 목에는 이제 굵은 파이프가 이게 꽂혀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전혀 나질 않았어요. 네. 그러면서 주변 둘러보다가 저기 앞에 이제 달력이 하나 있습니다. 조그만 달력이. 보니까 어, 삼 개월이 지났네.
어.
네, 삼 개월 동안 저는 코마 상태에 있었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이렇게 기적처럼 살아났습니다. 오 개월 동안 움직이지 못하고 고통 속에서 정말 힘겨워하면서 중환자실에서 지냈습니다. 병원에 들어온 지 일 년 정도 지난 어느 날 간호사가 저에게 휠체어를 태워줄 테니 가든에 가자. 밖을, 밖에 공기를 한번 쐬보자. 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밖으로 나갈 수 있다니까 정말 저는 막 기쁘고 막 정말 진짜 좋았죠. 그래서 이제 일 년 동안 방에서 막 공기, 병원, 병원 공기만 막 맡고 막 이래서 정말 힘들고 막 그랬는데 정말 가든에 가는 그 가는데 가는 게 정말 저는 가슴이 쿵쾅거리고 막 터질 것 같았습니다. 문이 열리고 가든에 들어가는 순간 진짜 정말 그 말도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좋았습니다. 네, 공기가 막 그렇게 달콤한지 몰랐고요. 햇빛이 짱짱하고요. 그 햇빛을 막 받게 되는데 일 년 동안 못 받는 그 받았는 정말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간호사와 함께 저기 맨하탄 전망이 보이는 거기 가서 이제 딱 서 있, 거기서 딱 세웠습니다. 거기 서 있었습니다. 어, 정말 하늘이 정말 깨끗하고 좋았어요. 맑고 좋았어요. 구름 한 점 없었는데 제가 딱 고개를 딱 듣는데 구름 한 점이 딱 하나가 딱 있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팔을 탁 벌리시고 저를 맞이하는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깜짝깜짝 정말 소름이 막 돋으면서 정말 와, 하나님, 주, 하나님께서 살려주셨구나. 주님께서 어서 와라 현수야. 어? 많이 힘들었지. 너를 생각하고 너를 내가 봐왔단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진짜 그 예수님 모습이 보이니까 저는 진짜 옆에 있는 간호사를 핸드폰을 막 달라고 빨리 소리쳤습니다. 찍, 찍고 싶어서 그거를 간직하고 싶어서 그래서 막 찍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진짜 하늘, 하늘에서 저를, 저를 이렇게 살려주셨구나 라는 소, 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제가 진짜 무교회 집안에서 태어나서 하나님을 믿은 지 오래되지도 않았지만 그런 저를 이렇게 어, 정말 진짜 살려주셨구나. 정말 감사, 정말 하나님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정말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크건 작던 정말 못된 신앙이든 아니든 정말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제가 중환자실에 있었을 때 당시 이제 간호사들한테 들었는데 제가 잠들어 있던 삼 개월 동안 어마어마한 일이 있었, 있었답니다. 일방적으로는 이제 중환자실에 두 개의 모니터가 이제 방에 달려있고요. 그 다음에 한 명의 간호사가 담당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세 개의 모니터가 붙어 있었고 두 명의 간호사가 항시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언제 다시 심장이 멈추고 또 다시 수술실에 갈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열 번 이상의 대응급수술을 했답니다. 지금 갑자기 심장이 멈춰서 막 수술실에 급히 들어갔다 오고 또 수술하다가 심장이 멈춰서 다시 심장 다시 살려서 다시 하고 정말 예측 불허였답니다. 그래서 제가 간호사들이 저보고 모든 사람들이 Lucky guy, God saved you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인간의 능력으로는 정말 이런 일이 가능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계속해서 수많은 수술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처음으로 콤마 상태가 아닌 제정신, 제정신이 있는 상태에서 수술 받으러 수술실에 들어갔습니다. 주치의는 수술 전날에 수술 동의서를 들고 수술 전에 죽, 죽거나 회복 중에 의식이 안 돌아와 죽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수술이 성공할지라도 변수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또 언제 죽을지 살지 치료가 될지 더 나빠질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엄청 긴장되고 무서웠습니다. 근데 수술을 받아야 했기 때문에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의사는 저에게 너는 지금 이렇게 네가 살아있어. 웃는, 웃, 네가 웃는 모습을 봐서 너무 좋아. 하지만 정말 수술은 해야 한다. 그래서 날 믿고 할 수 있겠니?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살려주시고 나를 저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네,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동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나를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고 저를 위해 아직도 기도해주시고 기도해주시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용기가 났습니다. 수술 전날에 저, 저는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고 싶습니다. 수, 수술 당일날 수술실로 데려갈 이동식 침대가 방문 앞에 도착했고 수술 가운 입은 사람들이 수, 아니, 수술 가운을, 입, 수술 가운을 입고 수술 대기실로 향했습니다. 수술실에 들어가기 전에 부모님께 연락을 드리고 이제 네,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제 눈, 처음으로 이제 제 눈으로 이제 그 수술실을 맞이했는데 그 드라마에 나오면 나오는 것처럼 약간 막 무섭게 막 큰 기계가 있고 막 삑삑 울리고 여기 초록색 파란 가운을 입은 막 여기 눈 다 가리고 눈만 빼고 다 가린 사람들 여덟 명에서 저를 맞이하고 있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주치의 손을 꼭 잡고 마지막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성공적으로 끝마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살고 싶습니다. 살려주세요. 자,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제 마취제 들어간다. 잘 자라. 좋은 꿈 꿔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저는 이제 하나님을 외치면서 잠이 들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저는 눈을 다시 떴고 떴습니다. 그리고 제 몸을 막 살폈습니다. 수술이 정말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 시간을 확인하고서 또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시간이 두 달이나 지나버린 것이었습니다. 저랑 같이 계셨던 선배, 이게 선배님이 계셨는데, 학교 선배님이 이렇게 와주셨는데, 저한테 이런 말을 해주셨어요. 또 죽을 고비를 넘겼답니다. 그리고 기적적으로 살아났답니다. 수술이 끝나고 회복 과정에서 갑자기 몸속에서 출혈이 일어나고 몸이 점점 부어올랐습니다. 수술실을 왔다 갔다를 반복했습니다. 출혈이 난 곳을 찾기 어려워서 어려웠고 몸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약을 써야 했지만 약을 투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간이 거의 죽어가지고 네, 쓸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엎친 데 덮친 격이었습니다. 정말 간을 통째로 이식하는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진짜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주치의가 저희 부모님과 한국에 계신, 인도네시아에 계신 부모님과 이모를, 이모의 유재석에 계신 이모를 불렀습니다. 긴급하게 불렀습니다. 하루하루가 심각해지고 있었고, 저는 진짜 정말 간도 정말 진짜 어, 다 죽어가고 있을 때에 갑자기 출혈이 멈췄고 자연스럽게 멈췄고 몸도 가라앉았고 정말 간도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하나님 없이는 정말 이런 일이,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 없다고 정말 믿습니다.
아멘.
네, 저는 이 년 반 동안 병원에 살면서 거의 혼자였습니다. 가족들도 없었고요. 친구들도 없었습니다. 그 외로움이란 말을 할 수 없이 괴로웠습니다. 한참 피가 끓고 그 이십 대 초반에 연애도 해야 되고 돌도 씹어 먹어야 되고 그런 나이인데 아무것도 지내지 못, 하지 못한 채 병원에서 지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지 아니하시고 저에게 가족을 보내주셨습니다. 제이의 가족을 보내주셨는데요. 저희 가족은 대가족입니다. 저의 가족을 소개합니다.
네, 어, 사랑이, 어, 저를, 사랑이 넘치고 저를 끔찍히 아껴주셨습니다. 어, 눈을 뜨고 잠들 때까지 저와 함께 있어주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에 일어나서 방을 나가면 프론트 데스크에 여섯 명의 간호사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인사를 하죠. Good morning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어, 간호, 간호조무사들과 그리고 청소하는 아줌마 아저씨들, 음식 갖다주는 배달해주시는 아줌마 아저씨들, 그리고 저를 끝까지 살리려고 애쓰신 수술 주치 팀, 수술팀들, 의사들 여섯 명, 네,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그리고 저 진짜 엄마처럼 보살펴주신 special nurse라고 계셨습니다. 네, 정말 저를 위해서 이렇게 수술팀을 꾸려서, 정말 최고의 수술팀을 꾸려서 저를 수술하고 케어해 주셨습니다. 어, 진짜 정말 감사, 감사드립니다. 네. 어, 저희 아빠 같은 주치의는 저를 끝까지 지켜주셨습니다. 주치, 주치의께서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내가 끝까지 책임지고 회복시켜서 내보낼 거야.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저를 어, 맡아서 치료해주신 special nurse, 네, 저를 매일 보러 오시고 정말 제 생일 때만 선물 주시고 크리스마스 선물 주시고 막 저를 진짜 아들처럼 친아들처럼 챙겨주신 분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저에게 소중한 한 분이 계신데요. 바로 이제 여기 참된교회 목사님, 이, 어, 저기 병원 선교팀에 담당하시는 이덕선 목사님, 그리고 저희 선교팀, 병원 선교팀이십니다. 어, 큰 대학병원에서, 대, 대형, 큰 대형 병원에서 한국 환자들에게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을 알리고 복음을 전하고 있, 계십니다. 어, 이덕선 목사님께서 혼자 있는 저를 매주 이 주씩 찾아와서 두 차례씩, 매주 두 차례씩 찾아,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말씀도 전해주시고 같이 기도도 해주시고 수술할 때마다 기도를 함께 해주시고 또한 병원에서 세례를 베풀어 주셔서 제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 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너무 지치고 아파서, 아, 너무 아파서 힘이 들었을 때 목사님께서 특별히 이사야서 십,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마라 나는 네 하나님이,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으로 저를 위로하시고 힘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참된 교회, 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병원 선교팀과 이덕선 목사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제가 한국으로 돌아가서 회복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미국에서 사고가 나고 삼 개월 동안 죽음과 사투를 벌이고 있었을 때 엄청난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당시 가족이 살았던 인도네시아와 한국에서 저를 위해 기도회가 일어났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기도해 주셨다고 합니다. 저희 집안은 무교인데 말이죠.
네. <clears throat> 저는 이 말을 듣고 정말 놀랬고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구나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생사회복을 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서 살리셨다고 확신합니다. 기도의 힘은 정말 강하고 하나님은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간증을 쓰면서 병원에서 있었던 끔찍한 기억들, 무서운 기억들이 생생히 기억나서 많이 울었습니다. 다시는 겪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사고가 나지 않았다면 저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옛사람으로 지금까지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참된 교회에 이것으로 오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제 간증이 여러분 마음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욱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건강 챙기세요. 아프면 정말 서럽고 정말 힘듭니다. 돈, 명예 다 필요 없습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삶이 지치십니까? 힘드십니까? 힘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지금 방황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안 계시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십니다. 그럴수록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이 지금도 다가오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